네, 연구원님들 안녕하십니까? 경제방송 현직 앵커 이건입니다. 오늘 코리아써키트 1, 2, 1부에서 여러 가지 이슈라든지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잘 들어보셨죠? 이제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담당 맡은 거는 재무제표하고 여기 재무제표의 원인이 됐던 리포트들을 찾아보면서 코리아써키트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 좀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재무제표부터 들어가 보면요. 이게 이제 매출액을 보게 되면 연간 실적으로 볼 때 작년 대비 올해 줄어들었습니다. 1조 4천억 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. 이제 부진해지고 있는 그런 그래프들이 나오고 있는데 영업이익도 문제점이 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이제 올해 들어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어 있고요. 또 그나마 올 초에 이 마이너스를 기록했던 부분을 조금은 만회해 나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코리아써키트 긍정적으로 좀 볼 수는 있겠습니다. 그래서 총 올해 매출액이 전망치가 3,516억 원, 그리고 영업이익 11억 원으로 지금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문제는 이 회사가 만든 걸 가지고 PCB 종류들이 되겠죠. 이제 이걸 가지고 얼마나 잘 팔았는가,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 ROE가 바로 그런 걸 나타냅니다. 근데 그것도 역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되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회사가 플러스에서 이렇게 마이너스로 전환이 된 건가, 그렇게 좀 의문점이 많이 들더라고요. 잠시 후에 이 리포트 때에서 좀 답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주당 순이익 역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면서 부진함이 좀 계속된다라는 내용이고요. 지금 PER 역시 원래는 4배 정도 됐었었는데 마이너스 36배까지 뚝 한번 떨어지게 되면서 기업 가치가 많이 밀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제 그만큼 이 영업이익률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매출은 고만고만한데 약간 약한데 영업이익률이 뚝 떨어졌기 때문에 PBR은 0.69에서 1.21로 높아져서 고평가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분기로 좀 세분화해 보게 되면은 작년 4분기부터 하락이 시작됐습니다. 그 다음에 올해 1분기에 들어오면서 완전히 바닥에 정점을 찍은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회복을 하고 있는 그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외형에서는 큰 회복은 없습니다. 영업이익률만 바닥을 찍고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요. 그러면 영업이익률에 도대체 왜 이렇게 문제가 생긴 건가? 그리고 이 당기 순손실을 뜯어보니까 이 전체 손실 중에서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8, 90% 이상이었어요. 이제 그만큼 다른 갖고 있는 자산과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문제가 없었었고, 그 해, 그러니까 4분기에서 1분기로 넘어오는 그 한 6개월 정도가 계속해서 물건이 잘 안 팔렸다라는 걸로 재무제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좀 그나마 이건 다행인 포인트인 건데, 영업이익만 떨어졌지 회사에서 뭐 부채가 늘거나 이제 그런 상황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회사 입장에서는 빚을 뭐 내가면서까지 회사를 발전시켜야 되는 뭐 R&D라든지 증설 뭐 이런 것들은 특별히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시기 동안에 왜 이렇게 떨어지게 됐는가, 이제 이 부분을 파보면 되겠습니다. 답은 이제 리포트에서 나오게 되는데요. 교보증권 리포트를 좀 봤습니다. 제목 자체가 업황의 이 저점을 통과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서 목표가를 18,000원까지 좀 제시를 했었었는데요. 영업이익이 이렇게 적자가 난 이유는 세트 수요가 부진했기 때문입니다. 앞에 뭐 세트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수요가 부진하다. 그러니까 이 제품을 시장에서 잘 안 찾는다. 여기에서 좀 문제가 생긴 겁니다. 그게 기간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작년 11월부터 올해 4월, 딱 저점 구간이 되겠죠. 여기 구간 동안 세트 수요가 부진했습니다. 이거를 조금 더 파고들어서 보면은 세트 수요, 그러니까 수요가 부진하니까 공장에서 많이 만들 필요가 없죠. 그래서 공장 가동률이 하락을 했는데 50% 미만까지 하락을 해버렸습니다. 공장이 반 이상 이렇게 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려웠던 거고요. 지금 이 회사가 만들고 있는 세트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동차와 관련된 PCB 이쪽에서는 긍정적으로 계속 나와줬어요. 하지만 이 회사에서 비중이 높은 게 통신장비, 셋톱박스, 와이파이 이쪽이 되겠는데 여기에서 아주 부정적으로 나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자동차에 들어가는 PCB와 휴대전화나 이쪽에 들어가는 PCB, 이 두 개의 산업의 흥망이 좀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 부분 자동차가 더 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적자나 이런 게 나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FCBGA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앞서 일부에 또 나왔겠지만 어쨌든 이건 그냥 비싼 기판이에요.
근데 이 기판을 이제 앞으로 많이 시장에서 쓸 것 같으니까 이 회사에서 이 기판을 많이 찍어내기 위해서 증설을 해놨단 말이죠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팔렸어요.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증설해 놓은 게 고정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계속 나가는 돈. 이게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들어오지 못한 상태에서 수요 부진 때문에 고정비만 계속 나가고 있다는 부담감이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관련해서 이 대신증권에서 목표가 21,000원으로 잡은 리포트가 있는데요. 이걸 보게 되면은 내년에 반도체가 경기가 회복되면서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늘 것이다. 이런 거에 대한 포인트를 맞추면서 지금 이 코리아 서키트가 하고 있는 패키지 매출 이쪽이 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, 그리고 미국으로 내보내게 될 MLB라는 관련된 제품이 있습니다. 추가 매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된 건 아니고 예상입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부분들도 얘기를 해줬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처럼 흔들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하지만 중장기로 봤을 때에는 긍정적으로 내다본다라고 좀 얘기를 했고요. 이 고부가 패키지, 즉 FC 뭐뭐뭐 이게 총 세 가지예요. 우리가 알고 있는 BGA, CSP, BOC 여기에 대한 매출이 늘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고요. 그리고 이제 교보증권에서 주로 이 회사를 많이 커버를 했었는데 여기에서 예전에 예측했던 것 중에 맞고 틀리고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보겠습니다. 자, 유례없는 통큰 투자가 명확한 이유, 이렇게 해서 투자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내다봤다는 건데요. 2022년과 그리고 올해 2023년에 큰 성장을 전망하고 있다, 이렇게 예측을 했지만 틀렸죠. 왜냐하면 이제 시장 자체가 반도체에 대한 이런 수요 자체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재고가 너무 많고 여기까지는 예측이 안 됐던 거였죠. 그래서 이때 기준으로는 앞으로 큰 성장이 전망되니까 타이밍상 돈을 투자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2,500억 원 정말 대규모로 투자를 단행을 했었었고요. 이때 투자를 한 이유가 현재 이 PCB, 코리아 서키트 하면은 PCB 요쪽에 대한 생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너무 PCB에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몰빵이 돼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조금 팔아도 많이 돈을 얻을 수 있는 FC, BGA, CSP, BOC 이쪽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앞으로 포트폴리오, 그러니까 이 회사가 만들 줄 아는 게 PCB만 있는 게 아니라 PCB의 비중을 좀 떨어뜨리면서 다른 비싼 쪽으로 좀 더 간다라는 사업 구조의 개편까지도 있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때 교보증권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그 이후의 상황을 보게 되면 긍정적인 view에 대해서는 다른 소리 안 하고 있습니다. 계속 똑같이 얘기를 하되 왜 그동안 조금 부진했었었나, 잠깐 흔들리는 거다 정도로 내용을 얘기를 했었고, 앞으로에 대한 전망은 교보증권이나 대신증권이나 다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코리아써키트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전체적으로는 이제 악의 구렁텅이를 <laughs> 지나서 이제 좀 더 반도체 회복이 나올 때 같이 갈 수 있는 또 하나의 PCB, FCBGA 더 고부가 가치를 만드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잘 흐름을 잘 타고 있고 사업의 방향성도 맞다라는 좀 판단이 듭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코리아 서키트라든지 계속해서 PCB라든지 그 이후에 나오는 반도체 관련된 테마들이 계속 돌고 있잖아요. 용어 관련해서 나왔을 때 한번 주의 깊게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